여러분의 마음을 세상적인 것에 빼앗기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한 물을 뿌려서 깨끗게 하신다면 모든 우상 섬김에서 정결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 섬기는 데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저는 활 쏘는 것을 매우 즐겨합니다. 활을 쏠 때 어떤 때에는 표준을 벗어나서 맞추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활을 쏘면서 생각이 들었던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무로 만든 것과 활과 바꾼 것을 느끼고 힘들어한 적이 있습니다. 활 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운동을 취미로 살아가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이러한 것들이 그리스도인에게는 다 지나갈 것과 영적으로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을 알기에 애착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다른 곳에서 설교를 할 때에 저는 열두 살짜리 아이를 소개받았습니다. 그 아이는 큰 사슴을 잡아 신문과 잡지에 유명 인사였던 아이입니다. 저는 그 아이에게 나 또한 사냥꾼인데 사냥하는 사람은 다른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지옥에 가는 것을 알고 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저의 의도하는 뜻을 몰라 저의 의도가 무엇이냐고 물어왔고, 저는 만약에 사냥을 통해서 너의 마음이 하나님에게 향하지 못한다면 그 취미를 당장 그만두라고 말하였습니다. 만약 그 무엇이든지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무엇이 되었던지 예수님께로 향하는 마음을 잃는다면 던져버리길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즉각적으로 우상을 섬깁니다. 주님께서 저를 가르치셔야만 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주님을 따르기보다는 세상적인 일에 너무 쉽게 마음을 빼앗겨 왔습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려면 모든 것을 부인하며 살아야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부인하며 율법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올바른 일이 아니라는 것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과 같이 걸으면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됩니다. 만약 그것이 아니면 우리는 영적 간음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 들어갈 때까지는 완전하게 승리할 수가 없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돌같이 굳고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제 다시 이십육 절로 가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여러분은 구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옥으로 가는 길에서 천국으로 가는 길로 접어든 것이 구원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결정에 승인하면 구원을 얻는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간단한 기도와 다른 사람이 기도하는 것을 따라하는 요술 같은 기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성경 말씀에 말하는 구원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이 창조를 통해 나타났듯이, 그리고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죽은 나사로를 부활시키는 하나님, 그리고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는 하나님, 이 모든 것은 하나님 홀로 다 이루신 것입니다. 인간 모두에게는 태어날 때부터 마음이 돌같이 굳은 상태로 태어납니다. 우리는 죄 많은 자라고 불리기보다는 악한 자라 불리는 것이 합당합니다. 악하기 때문에 항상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하다고 하면 무솔리니, 사담 후세인, 히틀러 등을 말하지만 우리 또한 그들과 다를 것 없는 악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악한 것뿐만 아니라 또한 죽어있는 자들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일에 반응하는 것에 죽은 자들입니다. 만약 돌로 만들어진 조각이 있어 제가 그 돌로 만든 조각을 강하게 누른다고 해도 그 조각품이 반응할 수 있을까요? 돌로 만들어진 조각품이기에 반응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거룩하심에 반응을 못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입니다. 아무런 느낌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생명이 있는 인간은 당연히 반응합니다. 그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에서는 육을 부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오늘 본문에서도 육신의 굳은 것, 즉 아무 반응을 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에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응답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어있기 때문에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에게 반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반응할 수 없다고 모든 것을 하나님에게 돌려서는 안 됩니다. 인간이 반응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을 싫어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반응을 하고 싶지 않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에게 좋은 말을 못한 것은 요셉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요셉에게 좋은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것은 그를 싫어하고 증오한 까닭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에게 반응을 못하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을 증오하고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분명 우리의 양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계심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싫어하고 있으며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싫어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싫어한 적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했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판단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올바른 예배조차 드릴 수 없는 자들입니다. 주일 아침에는 전 세계적으로 최대의 우상숭배하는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섬기며 또는 자신이 만든 상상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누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하여 가르치면 그 교회의 반응은 반란을 일으킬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자부하는 자들에게 진정한 하나님을 알려주면 사람들은 싫어하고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성경 말씀 속에서 무엇을 하시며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가르치면 그들이 말하기를 그것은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인간은 각자가 자신의 하나님을 만들어낼까요? 인간은 자신의 상상으로 하나님을 어린아이 이야기식으로 만들어냅니다. 성경 말씀에서 자신을 증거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어느 교회에서 목사가 에이즈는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설교하는데 어느 여자가 일어나서 에이즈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 여자의 말은 하나님은 어린 아이들을 에이즈로 죽이지 않으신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목사는 그녀에게 말하기를 노아의 심판 때에 얼마나 많은 아기들이 전 세계로 죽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 여자는 목사에게 자신은 그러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녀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괴물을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중요한 내용을 알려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한 하나님은 기독교에서 가르쳤던 하나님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상상으로 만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허수아비로 만드는 자들보다는 저는 차라리 논쟁의 형식으로 일대일로 무신론자들과 논쟁을 하며 하나님에 대하여 밝히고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을 싫어하는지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늘날에는 하나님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자신들 상상으로 하나님을 만들어 가는 곳을 교회라고 부릅니다. 인간은 어떠한 상태이며 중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것은 인간이 선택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을 하시는 것이며 인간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악하고 죄가 많고 혐오스럽고 부패되어 썩은 마음을 바꾸어 놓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마음, 즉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넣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새 마음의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증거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여러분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것을 쫓는 마음인가? 아니면 변함없이 계속적으로 세상 것을 쫓는 마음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까? 찰스 스펄전이 예를 든 것을 말한다면 한쪽에는 통 안에 쓰레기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너무나 아름답고 맛있게 생긴 음식이 놓인 테이블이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만약 문을 열고 돼지를 풀어놓으면 그 돼지는 어느 쪽으로 달려갈까요? 그 돼지가 아름다운 테이블에 있는 음식을 쫓아갔을까? 아니면 통 안에 음식 쓰레기를 향하여 갔을까요? 그 돼지는 통 안에 있는 음식 쓰레기를 향하여 달려갔습니다. 그 이유는 돼지가 좋아하는 것은 음식 쓰레기 더미이지 아름답고 우아한 음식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돼지의 본능이며 자연입니다. 그 돼지는 그 음식 쓰레기를 너무 좋아해서 뒹굴기도 하고 먹기도 하며 마시기도 할 것입니다. 그것이 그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 돼지를 눈 깜짝할 사이에 인간으로 만든다면 그의 반응은 어떨까요? 그는 분명 자신이 뒹굴고 있던 음식 쓰레기 더미에서 뛰쳐나올 것입니다. 그가 마시고 먹던 음식 쓰레기를 토해낼 것이며 그리고 그는 자신을 깨끗하게 닦고 씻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서서 여러분을 본다면 자신의 창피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그렇게 행동하고 쓰레기 더미에 뒹굴었던 것을 증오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예를 든 것이 바로 중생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을 예로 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중생했다면 저는 여러분의 중생을 예를 든 것뿐입니다. 우리가 중생하기 전까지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타락 이후 우리는 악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죄를 짓는 것은 실수가 아닌 우리의 악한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좋은 선물들을 다 부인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삐뚤어진 삶인지 알아야 하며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각종 좋은 선물을 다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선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럽고 추잡한 것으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더러운 것을 먹고 마시면서 맛있다고 즐기고 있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결정으로 우리의 더럽고 썩어지고 타락하고 악하고 저주받은 마음, 그리고 그러한 것을 좋아하는 마음을 꺼내셔서 하나님의 마음, 즉 의로운 마음, 거룩한 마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넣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이 거듭나는 순간 그 더러운 통 속에서 머리를 꺼낼 것입니다. 하나님께 자신이 어떠한 인간이었는지를 자백하며 울부짖을 것이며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의 죄에 대하여 자백하고 매우 혐오스럽게 느낄 것입니다. 자신을 싫어하고 자신이 얼마나 악한 자였는가를 철저히 깨닫게 됩니다. 이사야가 말했던 것과 같이 자신의 입은 더러운 입을 가지고 있음을 고백하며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더욱 겸손해질 것입니다. 그때는 자신이 자랑하려고 하였던 모든 것에 대하여 자신이 부끄러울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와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는 마음으로부터 부끄러울 것이며 주위의 사람들에게도 창피함을 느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더럽고 추하고 썩어지는 것을 부인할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성도들과 겉으로 나타나는 것만을 비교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지 말고 하나님과 비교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인하여 자신의 교만함과 자신의 더럽고 추함이 불에 타서 녹아내릴 것입니다.